됩니다. 어, 근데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되는 이유가 빅데이터 기반으로 뭔가를 해놓으면 고치려면은 또 빅데이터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의료계는 빅데이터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이게 한번 만들어지면 고치기가 어려운 겁니다. 이거는 social setting인데도 사실 고치기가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데, 구글에서 사진 올리면은 이렇게 맞춰주는 거를 만들었어요. 이거 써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ethnic group에 대한 bias가 딱 나오죠. 흑인이 들어가니까 이제 자꾸 고릴라라고 나오는 겁니다. 어, 저거를 고치려고 엄청 노력을 했거든요. 이 년 동안 구글이 고생했어요. 못 고쳤어요. 그래서 어떤 해결책을 쓰냐면 그 구글 에이아이는 고릴라가 없어요. 고릴라를 아예 얘기를 안 해줘요. 네, 그냥 고릴라 지워버리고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되기 때문에 어, medical 에이아이는 기본적으로 만드는 자료는 뭐 어떻게 만들든지 다 아주 굉장히 완결된 bias가 없는 자료로 만든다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든지 최대한 만들어라. 그런데 그게 진료 현장과는 괴리가 있을 가능성은 언제든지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진료 현장에서 최소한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확인을 해보고 얼마나 정확한지를 보자. 이, 이 개념이 clinical한 개념의 external validation입니다. 어, 그리고 어, prevalence effect가 있어서 하나 이걸 말씀을 드리면, 실제로 prevalence 같은 경우는 더더군다나 어, 이 에이아이를 만들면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자료를 그렇게 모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상적인 진료 환경에 prevalence를 반영 못할 수도 있지만 인위적으로 prevalence를 정상 진료 환경에 맞지 않게 바꾸는 경우가 또 흔해요. 무슨 말씀이냐면 어, 이거는 간 씨티를 가지고 간의 딱딱한 정도, 섬유화, 그러니까 간 경화가 있느냐 아니면 간이 뭐 조금 딱딱해졌냐 아니다 정상이다 이런 거를 구별하는 거를 이제 에프 제로는 정상이고 에프 포는 간 경화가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등급을 나누는데, 이거를 에이아이로 하려고 이게 서울 아산병원에서 했었던 건데 데이터를 모아보니까 에프 제로하고 에프 포가 압도적으로 많고 에프 원, 투, 쓰리는 너무 적죠. 근데 이런 거 가지고 모델링을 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아이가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가만히 있고 에프 제로나 에프 포라고만 주면은 구십 점 넘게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데이터를 가지고 제일 좋은 점수를 맞는 방법은 그냥 에프 제로나 에프 포라고 하는 거죠. 시험 문제를 내는데, 수능 시험 문제를 내는데 답이 우연히도 다 사 번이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은 몇 개가 없어요. 그거를 어떤 사람이 알았어요. 예, 그러면은 그냥 다 사 번에다 줄 쭉 그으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시험 잘 보겠죠. 뭐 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 상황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모델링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에프 원, 투, 쓰리를 여기 보시면 이제 data augmentation을 했는데 rotation, Gaussian noise dead하고 뭐 여러 방법을 써서 에프제로나 에프포하고 비슷한 숫자로 맞춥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제 mathematical modeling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mathematical modeling을 하기 위해서는 리얼한 환경에서 나오는 것과 prevalence가 다를 수밖에 없고, 그리고 리얼한 환경에서 에이아이를 가지고 특히 좀 드문 질환들에 적용을 하려고 그러면 당연히 이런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어, 이, 이런 prevalence effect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보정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요. 근데 문제는 이거는 자세하게 들여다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시면 한번 요 글을 읽어보세요. 이게 수식은 사칙연산으로만 돼 있지만 막상 생각해보면 좀 헛갈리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엘알이라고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spectrum bias의 영향을 받는 부분이어서 어 사실 이론적으로는 이런 영향들을 보정해서 결과를 조금 낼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잘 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컷오프를 정하는 것도 unclear하게 되고 어 앞에서 조금 간단히 말씀드리고 이제 지금 충분히 말씀을 드렸는데 에, 요지는 이렇게 됩니다. 그 과거의 머신러닝에 비해서 지금 딥러닝으로 가면서 굉장히 정확해졌어요. 그 데이터 내에 데이터를 설명해내는 그런 어떤 수학적인 공학적인 function은 굉장히 좋아졌어요. 데이터 내에서 피팅이 굉장히 좋아지는데 대신에 반대로 data dependency가 많이 높아져서 데이터 내에서는 엄청 잘하는데 데이터 밖으로 나갔을 경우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잘 맞으면 좋고요. 그거는 사실은 어떤 알고리즘 자체가 robust하다는 것보다도 데이터를 좋은 데이터를 가지고 알고리즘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조금 더 어, 타당합니다. 그래서 data dependency가 이슈이고 어, mathematical overfitting은 해결을 좀 할 수가 있는데 spectrum effect, prevalence effect 이런 거 해결이 안 돼서 그래서 딥러닝을 이제 실제 의료 환경에 적용할 때, 임상 검증을 할 때 갖게 되는 두 가지 이슈는 하나는 도대체 잘 맞기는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working하는 거냐, 블랙박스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거 해결하려고 activation map도 만들고 해서 이제 다른 방법들을 explainable 에이아이라고 해서 많이 개발하시니까 이 부분 좀 앞으로도 해결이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두 번째, 도대체 내 환자들에서 지금 얘기하는 저 퍼포먼스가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이거는 모르는 겁니다. 모르기 때문에 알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너무나 간단해요. 내 환자들에서 이거 써보고 얼마나 나오는지 미리 보면 되거든요. 예. 에이아이가 개발자분들한테 임상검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내 에이아이는 현재 구십 점인데 구십오 점이 나오면 임상검증을 패스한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맞는 질문이 아니죠. 어, 임상에서 쓸 때는 구십오 점을 만들어 달라는 게 아니고요. 이게 내 환자에게 쓸 때 구십 점이 나오는지 구십오 점이 나오는지 팔십오 점이 나오는지를 정확히 알려달라는 겁니다.
그거를 알아야지 꼭 백 점짜리가 아니더라도 팔십 점짜리더라도 팔십 점짜리 tool을 이용해서 내가 환자 진료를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도대체 팔십 점짜리인지 구십 점짜리인지 백 점짜리인지를 모르는 상황에서는 환자에게 책임을 지고 환자에게 설명을 하고 이게 진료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에이아이에서 바라보는 어떤 정확도에 대한 임상검증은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Transparency고 accuracy에 대한 clarification이 중요한 거지 accuracy가 구십 점이 아니라 구십오 점을 만들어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사실은 그 개발자분들이 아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이 설명을 드려도 그래도 또 조금 시간 지나면 또 잊혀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 임상 검증이라는 개념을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이슈들을 이제 다 배제를 하고 실제로 내 환자에서 에이아이가 얼마나 나올지를, 얼마나 정확한지를 알 수 있겠느냐. 어, 아까 그 chest nodule 진단하는 에이아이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Lung cancer 있는 환자들 쭉 하고 없는 환자들 쭉 해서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sensitivity specificity 할 수 있죠. 이제 논문에 이렇게 많이 하는데 어, 어떻게 생각해 보면 아까 그 트레이닝, 튜닝, 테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그 test dataset 가지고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빅데이터를 만들 때 어차피 임의로 모으는 성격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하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하나도 해결이 안 돼요. 그죠? 어, 이거를 diagnostic case control study라고 합니다. 이 용어는 기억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이게 key, key 개념인데 diagnosis 측면에서 case하고 control을 잡아서 하는, 예, 이거 별로 도움 안 되고요. 어, 임상적인 환자군을 먼저 정의를 하셔야 돼요. 그죠? 어, 이십 년 이상 담배를 핀 중년의 남성 이렇게 정의를 하고 그거를 그대로 임상 연구하는 샘플로 가져와야 되는데 그럼 자연스럽게 그 중에 disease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나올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시려면은 그냥 일정 기간에 다 모으거나 그게 consecutive고 아니면 그 환자 풀에서 무작위로 뽑으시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까 그 영상의학과 검사 자료 모으는 거 과정을 설명을 드리면서 어, 후향적 자료는 예상치 못한 중간에 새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걸 아마 좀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후향적 데이터에서도 이렇게 잘 뽑을 수 있으면 좋고 뽑아지는 경우도 있는데 뭐 가능하다면 prospective 하는 게 좋죠. 그런데 사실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 prospective 연구하려면 시간 오래 걸리고 이제 아이티의 어떤 기기가 만들어지고 이러는 컴퓨터로 하기 때문에 그런 것과 제약 같은 데서 이제 약을 만드는 것과는 좀 성격이 다르고 제약은 약 만들면 prospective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이렇게 좀 flow가 괜찮지만 컴퓨터 prospective 이게 사실 그렇게 좀 쉽지가 않을 수가 있고, 근데 후향적 자료로 이런 거를 구축을 한다면 뽑아지는 과정에서 중간에 어디서 샜는지 이런 것들을 clarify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십 점짜리가 구십오 점, 백 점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구십 점인지 팔십오 점인지 구십오 점인지 이거를 정확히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자연스러운 real world를 반영하는 그런 데이터가 모여지고 이 데이터에서 아, 성능이 얼마 나옵니다. 이거를 보여주는 게 예, diagnostic cohort study. Cohort라는 말 많이 쓰시는데 cohort라는 거는 임상적인 조건을 만족하는 환자군입니다. 그래서 이제 diagnostic cohort를 먼저 구성하고 거기에서 샘플을 뽑아서 이런 식으로 성능을 본다. 이래서 diagnostic cohort study라고 합니다. 어, 예로 하나 보여드리면 최근에 나온 논문인데 서울대 선생님들이 하신 논문이에요. 지금 말씀드린 chest 피에이에서 lung의 malignant nodule 진단하는 딱 그 캐드 국내 업체에서 사실은 개발한 거고요. 어, 이게 거의 이제 상품화를 목전에 두고 있는 그런 기기인데 이거를 임상검증을 할 때 서울대에서 했지만 서울대 자료뿐만 아니라 다른 병원, 보라매 병원, 국립암센터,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병원까지 포함을 해서 외부 기관 자료를 막 포함해서, 그러니까 external은 확실히 했죠. External을 확실히 했는데, 예, 그런데 문제는 검증을 할 때 lung cancer가 있는 chest PA 한 백 개 가져오고 없는 chest PA 백 개 가져오고 그렇게 해서 했어요. 이게 아주 전형적인 diagnostic case control이 돼서 이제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를 가지고 담배 이십 년 이상 핀 중년 남성에 적용할 때 얼마가 나올지 사실은 모르는 거죠. 이게 알고리즘이 robust하면 잘 나올 수도 있는데 잘 안 나올 수도 있고, 문제는 잘 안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나올지를 모르니까 미리 알아야지 사실은 환자에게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환자에게 이 검사를 쓰려고 그러는데요. 어, 성능은 대충은 알려져 있는데 잘 모르겠는데요. 이거를 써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환자의 동의를 받을 수는 없는 거죠. 예, 생각해 보시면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그 부분이 상당히 좀 아쉬웠던 연구이고, 요거는 그 당뇨 생기면은 retina 쪽에 당뇨 망막병증 생기는데 그거 진단하는 에이아이고 구글에서도 만들었었고 요거는 비슷하게 싱가포르 의사들이 주축이 돼서 만든 건데 이쪽이 이런 diagnostic cohort 개념의 입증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당뇨 망막병증 진단하는 에이아이는 향후에 상품화나 임상 도입이 빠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자료들이 많이 축적이 돼 있거든요. 어, 열 개 병원에서 싱가포르 포함해서 네 개 나라에서 열 개 병원의 코호트 개념의 자료들을 모아가지고 validation을 했어요. 그러니까 external도 굉장히 잘했고 디자인도 좋았고 어, 그래서 굉장히 잘 검증된 예인데 보시면 이 스터디에서 이제 재밌는 포인트가 제일 점수가 높은 게 구십팔 점이 나왔어요. 정확도가 구십팔 퍼센트. 근데 제일 낮은 게 팔십팔 퍼센트가 나왔어요. 십 점 차이 나면 꽤 크죠.
그러니까 굉장히 균일한 환자들을 모아서 한 것 같은데 이제 나라가 네 개로 나뉘고 병원이 열 개로 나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가 아 이게 real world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도대체 내 환자에서 이 에이아이가 잘 working을 할 거냐 안 할 거냐에 대해서 그 값을 보고 싶어 하는 이유가 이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이제 external validation을 하고 어떤 clinical cohort를 구축하고 이러는 거에서 하나 더 나가서 이제 multiple institution에서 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는 거고 어, 작년까지 올, 올 중반 정도까지도 이런 얘기가 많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점점 이해가 올라가고 그 심지어는 아까 보셨던 그런 어떤 구조적인 bias, 흑인이 조금 손해를 보고 뭐 이런 이슈들까지 하면서 최근에 real world로 application 할 때 도대체 여러 기관에서 이게 일관되게 나오느냐 이런 이슈들이 이제 부쩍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논문도 하나 나왔고 그다음에 최근에 몇 주 전에 미국에서 있었던 큰 학회에서 나왔던 건데 이건 엠지에이치에서 나온 결과인데 오히려 거꾸로 이거를 좀 너무 부각하려는 것 같기도 합니다. 보면은 구십오 점이 다른 병원에 갔더니 오십팔 점으로 떨어졌다고 이러거든요. 좀 아마 extreme한 경우였겠죠, 이거는. 그런데 이런 것들이 부쩍 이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드릴 강의는 거의 다 끝나가는데 예, 한번 키포인트를 정리해 보면 medical AI 만들 때 빅데이터는 어쨌든 selection 이슈가 있고 bias 이슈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제 이 methodology 분야에선 그거를 convenience case control sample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거를 어, 기존에 공학 분야에서 많이 하던 게 training, tuning, test 했는데 이렇게 하는 거는 그냥 다 개발로 보시면 돼요. 이건 clinical validation하고 상관없고 clinical validation은 clinical setting에 맞는 환자군에서 해야 되는데 에, 당연히 independent external data set이고 말씀드린 그런 spectrum bias 같은 거 없어야 되고 전향적이면 더 좋겠고 다기관이면 좋겠고 key message가 external, cohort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한다면 multi institution. 여기까지가 사실은 기본 과정에서 아시면은 뭐 충분하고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슬라이드 몇 장에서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이제 만약에 근데 조금 더 하실 수 있다면 에이아이가 정확하다고 해서 환자가 실제로 진료 결과가 좋아질 것인가? 어, 그거는 좀 다른 얘기죠. 아무리 에이아이가 정확해도 사실은 왜 그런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 에이아이가 실제로 환자에게 도움이 되느냐를 평가하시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환자가 있는데 반반 나눕니다. 그래서 한쪽은 AI 쓰면서 진료하고 다른 한쪽은 AI 안 쓰고 그냥 통상 방식으로 진료하고 AI 썼을 때 에이아이가 이제 의사들이나 간호사들이나 여러 의료인들이 만들지 못한 어떤 추가의 정보를 만들 수가 있겠죠. 예, 이게 얼마나 나오느냐가 중요하고 그게 어떤 management의 차이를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 management의 차이가 나오는 게 결국 환자의 어떤 암 환자 같으면 더 오래 살고 못 살고 이런 거에 영향을 실제로 미쳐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에이아이뿐만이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여러 가지 factor들이 있어야지 환자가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어, 더 조금 높은 레벨에서 평가를 한다면 이렇게까지 봐줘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 임상시험이 되는 거죠. 이런 개념이 있다는 거 그냥 알아두시고, unsupervised learning 딱 한 장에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가지고 다 되는데요. 하나 차이가 뭐냐면 폐결절이 있는데 에이아이가 폐결절을 찾고 안 찾고 이런 거, 그리고 거기에 cancer인 것 같다 아니다 그러면 사람이 보면서 거기에 아, 이건 맞는 것 같은데 틀린 것 같은데 금방 하실 수 있죠. 예, 그런데 예, 이런 unsupervised learning에서 무슨 일이 있냐면 가령 지금 엠알아이를 하나 딱 찍었어요. 머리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그 엠알아이를 딥러닝을 가지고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십 년 후에 알츠하이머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예측하겠다, 이런 딥러닝이 사실 논문 찾아보면 있어요. 어, 그런데 상당히 정확해요. 근데 그 정확하다는 거는 이 external validation은 아직 물론 안 된 결과긴 하지만, 근데 그게 이제 external validation도 좀 돼서 뭐 원래 internal로 한 거보다 조금 정확도가 낮아도 그래도 꽤 정확한 것 같다. 이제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 그런데 그 에이아이 결과를 실제로 받아보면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를 맞출 방법이 없잖아요. 십 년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환자에게 덥석 엠알아이 지금 딱 찍고 하, 애석하게도 당신은 십 년 뒤에 알츠하이머가 생겨요. 이렇게 안 생기면은 나중에 sue, 아니면 생기면 뭐 sue가 될지 모르겠는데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쉽게 못 하시죠. 그러니까 당연히 더 높은 검증을 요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큰 데이터를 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이런 거를 맞추다 보면 앞서 말씀드린 그런 요소로 이제 spurious association이라고 그러는데 우연히 하나가 또 튀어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런 여러 factor들이 있어서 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 external validation에 대한 요구도가 자연스럽게 높을 수밖에 없고요. 또 하나는 이겁니다. 그래서 십 년 뒤에 알츠하이머가 생기는 거는 좋은데 그럼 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약 먹으면 되나요? 아니면은 뭐 책을 많이 볼까요? 그랬더니 의사가 얘기를 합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환자가 기분이 나쁘겠죠. 그거 왜 나한테 얘기해 주셔서 내 십 년을 miserable하게 만듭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게 그런 이제 장기적으로 예측하는 에이아이가 궁극적으로 환자나 건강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를 말하기가 어려워요. 정확하다고 도움되는 게 아니거든요. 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액션이 따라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에이아이에서 뭔가를 보여줬는데 그런 경우에 무슨 새로운 치료를 해서 좋아진다까지 이게 full package로 돼야지, 그래야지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이제 받아들여지는 거고요. 임상에서. 이게 에이아이 분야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유전자 분야에서 이런 건 엄청 많이 됐어요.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에 oncogene 그러면서 나온 gene들 개수 생각해 보십시오. 수만 개 될 거거든요. 그거 중에 저 후속이 없어서 다 없어졌고 후속이 있어서 나온 거는 손꼽을 정도죠. 예, 그런 겁니다. New biomarker라는 그런 거고, 그래서 new biomarker를 할 때는 clinical validation이 이 레벨에서 얼마나 정확하냐도 이슈가 되고, 이 뒤쪽에 이게 따라 나오느냐, 이거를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서 대개는 하게 되기 때문에 저 clinical validation 이 쪽에 해당되는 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환자의 outcome을 보니까 clinical trial 형태가 되죠. 그래서 이 unsupervised learning은 supervised learning보다 이 임상 검증이 더 어렵습니다. 예, 혹시 사진 안 찍으셨으면 요거 마지막으로 찍으시면 될 것 같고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